허가번호와
청소년용은 초록띠, 성인용은 빨강띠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 비디오 바른 선택과 관리의 소중함을 깨달았어요.
지구 지하에서 1억 년 동안 잠자고 있던 공룡들이 깨어나 지구를 무차별 파괴시킨다. 그리고 강 박사는 지구상의 모든 생물과 인류를 지키기 위해 프로젝트 팀인 D전투대를 만들어 공룡 진압에 나선다. 그들은 지구 수호대 아이젠보그. 아이젠맨 변신 공개. 강 박사가 만든 전자회로를 몸에 집어넣은 반인간 반기계인 민수와 미니가 합체해 아이젠맨으로 변신한다. 신장 50m, 보통 인간의 30배에 달하는 크기다. 몸무게 3000kg, 보통 인간의 50배가 넘는 몸무게다. 파괴력 50만 톤, 한 주먹의 고층 빌딩도 가루가 되고 만다. 점프력 200m, 보통 사람의 250배가 넘는 용수철 같은 점프력을 갖고 있다. 사용 무기 전자검과 레이저총, 민수와 미니의 전자회로가 합체했을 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무적의 아이젠맨에게도 약점은 있다. 그것은 합체 시간이 3분 30초밖에 되지 않는 것이다. 3분 30초 안에 공룡을 무찌르지 않으면 전자회로의 에너지가 없어져 민수와 미니는 죽게 된다는 것이다. 지하제국 공룡들을 무찔러라 아이젠맨. 지구의 평화를 지켜라 아이젠보그. 지금 지구 수호대 아이젠보그는 지구를 파괴하는 공룡들을 향해 출동한다.